뭐 매력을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두 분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영화예요.
영화.
예, 영화를 빼놓을 수가 없죠.
전지현 씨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한 작품들이 정말 대박을 터뜨렸어요. 액션 영화는 최초로 700만이 넘었고요. 뭐 그다음에 도둑들에는 1200만 가까이 됐죠.
전지현 씨도 흑역사가 있어요. 2001년도 엽기적인 그녀 이후로 흥행작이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나서 정확히 11년 후에 도둑들을 찍고 나서야 비로소 전지현의 가치가 재조명이 된 겁니다. 그리고 도둑들이 대단한 게 이 티켓 판매 매출액이 900억대가 나왔어요.
전지현이 하면 다 떤다. 극 중에서 입었던 코트가 나오자마자 싹 다 팔리고.
트렌치코트 하나만 입고 나왔었잖아요. 네. 제가 언젠가 그 샵에를 갔는데, 야, 이미 와.
왜 봤어요?
<laughs> 그냥 나도 혹시 좀 기장이라도 조금 맞출 수 있나, 조금 이렇게 단 조금 수정하면 입을 수 있나 해서 갔는데 대기자가 그때도 수백 명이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여성들의 그 심리는 뭐예요? 아니 전지현 씨가 입은 옷을 본인이 입으면 예쁠 거라고 생각해서 사는 거예요?
그냥 정말 그냥 조금이라도 그냥 <laughs> 단을 좀 줄여서라도 약간 조금 그런 느낌 내가 조금 좀 얻을 수 있나.
그 느낌이 날 거라고 생각해요? 전지현 씨가 입은 느낌이?
날 것 같아. 정말 날 것 같고 처음에 또 그 샵에서 입으면은 난다?
아,
또 나 이상하게 정말 전지현 느낌 나고 옆에서 또 점원들이 부축이 어머 세상에 언니 어머 느낌 난다.
점원들이 그러지.
어머 세상에 우리는 여기까지 내다 막 이렇게 막 또 돼.
베를린이다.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집에서 보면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자, 하지원 씨도 영화 활동하셨죠?
사실은 최다 관객 동원 영화 하면은 저는 아직까지도 해운대 생각나거든요.
해운대. 네.
지진이 발생하면 근데 개런티 역시도 하지원 씨가 전지현 씨보다 굉장히 좀 더 많은 편이에요. 개런티의 바로미터는 바로 5억이거든요. 하지원 씨가 4억 8천만 원 정도로 근접했어요.
야, 거의 막, 예.
그리고 이제 전지현 씨는 도둑들에서 3억 8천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1억 차이가 나.
막 악바리 근성으로 열심히 하는 그런 느낌을 본다면은 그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왜냐면 하지원 씨가 정말 저는 리스펙하는 게 뭐냐면은 세특시공에서는 에어로빅 선수인데 발을 쭉쭉 뻗는데 실제 리얼 진짜 완전히 그냥 세계선수권대회에 나가도 될 정도의 어떤 수준이었고, 그리고 1번가의 기적에서는 권투를 하는데 그거 그 상태로 2년만 더 있으면요 챔피언 먹는 거예요.
선수 같아.
지금 이시영 씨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그 정도야.
진짜로 저는 하지원 씨가 못 이겨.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1번가의 기적이 2007년도에 나왔어요. 그걸 지금까지 하고 생각해보세요. 권투를. 그 이시영 씨 이기죠.
자, 그러면 우리 전지현 씨와 하지원 씨의 정확한 누적 관객이라든가 뭐 수치를 한번 확인을 해보죠.
하지원 씨는 이제까지 누적으로 이제 개봉된 것만 봤을 때 총 16편의 영화를 찍었고요. 그리고 전지현 씨는 11편의 영화를 찍었습니다.
하지원 씨가 3,167만, 전지현 씨가 2,675만. 둘이 합하잖아요? 대한민국의 총 인구수를 넘어갑니다.